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즈스토리의 서영어즈
주니어즈
입니다. 오늘은 바로 목소리 촬영을 처음으로 해봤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뭐 할 거죠?
몰카.
네, 바로 빡쥬어즈의 몰래카메라를 할 거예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고고 싱싱싱싱싱!
고고싱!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즈스토리의 서영어즈
주니어즈 빡주어즈
입니다. 오늘은 바로 뭐 할 거죠?
저희 집 소개요.
네, 맞아요.
집 소개.
오늘은 바로 집 소개를 해볼 거예요. 저희가 이게 실제 목소리가 아니고 목소리를 변조했답니다. 그럼 바로 고고! 먼저 누구 집부터 할까요?
예.
네, 그럼 주니어즈 집부터 해봅시다.
와, 여기는 그거네요, 완전. 파란 하늘 보았니? 아, 파란.
파란 하늘을 보았니? 파란 하늘을 보았니? 하나 컨셉이네요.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주니어즈님. 네. 이거 왜 의자가 없어요? 서서 해요? 네. 아, 여기 의자 있잖아요.
<laughs>
이걸 여기다 옮겨가지고 써요? 굳이? 네. 옷을 골라볼까?
야, 근데 왜 문 열렸어?
몰라, 누가 열어 계속. 나 아님.
나도 아닌데? 뭐야?
뭐야, 귀신. 야. 야! 아, 뭐야!
뭐야, 왜 이래?
귀신이라고 떴는데?
어?
나 안 떴는데?
나도 안 뜨는데?
서영이네, 서영이. 서영이 두 개네. 서영이 두 개네.
가보자.
여기 계시네, 귀신님. 어디 계시지? 귀신님, 저 왔어요. 어디 계세요? 야, 없어졌는데, 귀신?
그럼 여기 말고 또 누가 있어? 서본데. 너 우리랑 친추했잖아, 너랑 너 거랑. 그럼 당연히 돌아올 수 있지.
아닌데? 나 아닌데? 진짜 친추 안 했는데?
난 뭔 누가.
너희가 한 거 진짜 아니야?
아니라고! 세상에 귀신이 어딨냐?
진짜?
우리 연기 진짜 잘한다. 아, 영상 찍다 말고 이제 뭔 사람이야?
진짜 아니야?
아, 아니라고.
조민주 너가 했냐?
아니, 내가 했냐? 아니, 나 가만히 있는데.
야, 나 안 할래, 게임.
나도. 어? 아니, 그냥 무시하고 하면 되잖아.
알았어.
무서워, 설마 게임? 게임 갑자기 정지 먹는 거 아니야? 정지 먹어가지고 갑자기, 귀신함이 촥 뜨는 거 아니야?
아, 씨야, 그딴 소리 하지 마.
그래, 맞아.
네, 여기 소개하세요.
자, 여기는, 받침대 뭐 이런 거, 마이크 꽃 올려놓은 데.
네.
여기는 옷 있고, 여기는 펭귄이 하이 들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요.
여기는 펫방인데, 이거는 아주 비싸게 샀고요.
뭐, 왜 이래?
이거는 펫 밥 먹는 데라고, 밥 먹는 데하고 물 먹는 데입니다.
네.
여기 이제 펫 시절 읽어봐요.
아.
아니, 당신은 고개 왜 안
어구, 우리 펫! 어구, 우리 펫! 어구, 어구, 이쁘다. 우리 아구 펫!
저 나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막종.
이제 다 소개한 것 같은데요?
어머나, 벌써 그렇게 됐어요?
그 다음 소개 안 해요?
이제 이게 1탄이고 2탄 때 영상 새로 만들어서 하는 거야, 너. 오케이, 끝!
네. 비밀 공간도 해?
끝! Bye! Goodbye! 끝 해야지, 너희도.
아, 이거 너 진짜 아니야?
끝 해야지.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나 진짜 아니야.
진심 아니야?
응!
진짜 우리 이거 우리 셋 중에 한 명이 그랬다. 나 그럼 진짜 유튜브 관둔다. 솔직히 말해.
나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나도 아니라니까? 솔직히 말 안 하면 나 진짜 유튜브 안 한다고 했다. 아니, 솔직히 말해.
지금까지 주한이의 몰카였습니다!
안해. 나 유튜브 안 할래.
아, 왜? 안 돼! 아!
빡쥬어즈 몰카 대실패!
아, 저 이런 거 잘 속아요. <laughs> 야, 주하나, 주하나, 너 연기라도 해줘. 어머나, 놀라버렸네. 이렇게. 다시. 자, 여러분, NG, NG 다시 제가 연기해볼게요. 뭐야?
야, 문이 막 열렸다가 닫혀! 아, 실수로 거래 보냈어.
어머, 어머, 어머! 무섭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유튜브 그냥 보야겠다. 아, 그만해, 그만해.
<laughs> 이상!